여러분, 청년부가 2021년부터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합니다. 21년 기준 20살부터 26살까지, 그리고 27살부터 그 이후의 청년들까지 1청과 2청으로 나눠집니다. 예배는 그대로 동일하게 함께 드려지면서 저희의 활동은 소그룹 모임과 또래 모임으로 나눠집니다. 또래 모임은 기존의 속모임과 동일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소그룹 모임은 인격적 교제를 희망하는 사람들의 자율적 신청으로 이루어집니다. 소그룹 인도자 포함 최대 5명의 동성으로 만들어질 것이며 말씀과 삶을 나누는 온전한 교제 모임입니다.
또한 임원은 회장, 부회장, 총무, 회계, 서기에서 회장, 회계, 서기로 축소가 되었습니다. 1청과 2청 임원 모두 총 6명의 임원을 선출합니다.
1, 2청 임원 선출 및 추천은 연령 제한 없이 JESEMBLER 청년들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임원 선출 방법은 현장 예배 참석자와 줌으로 동시에 진행됩니다.
투표는 예배에 참석한 사람, 줌으로 참석한 사람 모두 당일에 만들어지는 카톡 단톡방에 링크를 타고 들어와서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2021년 새로워질 청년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우리 모두 함께 참여합시다.